2025년 3월 15일입니다. 토요일 저녁이에요. 저녁인데 상당히 재밌는 영상이 하나 있어서 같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IBM 테크놀로지라고 해서 뭐 100만 명 이상이 구독하고 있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고 있는 영상일 텐데, 어저께 상당히 재밌는 어제 날짜죠. 그래서 Manus와 vibe coding 그리고 scaling law, Perplexity AI 폰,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여기 IBM에 근무하는 전문가들 사이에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이런저런 잡담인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시간이 한 50분 분량이에요. 요거 한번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게 우리랑도 상관이 있죠. 주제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Manus고, 두 번째는 vibe coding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scaling law, 요 얘기를 주로 나누고 있고, 그 다음에 Perplexity의 AI 폰인데, 예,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주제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코딩을 배울 필요가 없는 시대의 도래. 예, 지금 이제 코딩을 배울 필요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이거 정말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죠. 저도 개발자고 여러분도 개발자잖아요. 그리고 저는 개발을 굉장히 오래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것만 하더라도 강의 영상을 올린 게 한 7,000개 올렸어요. 강의, 코딩 강의를. 그러니까 코딩에 대해서 뭐라고 한마디 할 자격은 있는 사람이죠. 그죠? 자, 그랬는데 그런 제가 보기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 코딩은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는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시대의 변화입니다. 이거는 뭐 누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지금 현재 강의 녹화하고 있는 게 n8n, 내일 올라갈 내용이에요. 내일 올라갈 n8n 강좌하고, 그리고 또 이것도 내일 올라갈 내용입니다. 요거는 이제 Manus 강좌예요. Manus 강좌와 n8n 강좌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아, 역시 코딩은 이제 코딩의 시대는 끝났구나, 라는 느낌이 와요. 저는 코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말 재밌어요. 정말 재밌습니다. 특히 그림이라고 하는 언어가 너무 재밌어요. 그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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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언어. 그 전에 엘릭스라는 언어가 상당히 재밌었는데 엘릭스보다도 그림이 훨씬 더 재밌어요. <laughs> 그 전에 물론 다른 언어, 자바스크립트나 혹은 타입스크립트나 혹은 파이썬이나 이런 언어들은 사실 큰 재미가 없었어요. 코딩하는 재미가 없었는데 엘릭스는 좀 재밌었고, 엘릭스보다 그림이 더 재밌고, 하여튼 저는 코딩을 굉장히 좋아하고 굉장히 재밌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코딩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왜 그러냐? 그게 이 Manus와 vibe coding 얘기인데, 이 vibe coding은 안드레이 카파치라고 하는 친구예요. 카파치 스펠링이 카파치인가?
아마 뭐 이 정도 이름이 스펠링 비슷할 것 같은데 예전에 스탠포드 대학에서 강의를 하다가 그 다음에 뭐 테슬라에서도 일하고 오픈 AI에서도 일하고 이랬던 친구죠. 이 친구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더 이상 코딩할 필요가 없다. 더 이상 C 언어를 배우고 포인트, 뭐 변수, 뭐 메모리 관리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이제 이 시대는 끝났다는 거예요. 끝났습니다. 코딩의 시대는 끝이다. 코딩의 시대는 끝. 이 끝이라는 걸 두고 이제 여기 있던 이 친구들, 이 네 명이서 각자의 의견을 얘기하는 겁니다. 왼 밑에 있는 이 친구는 자기는 환영, 이 친구는 아니다. 그래도 개발자는 있어야 된다. 개발 잘 일이 남아있다. 이 친구는 중립, 이 친구는 사회 <laughs> 이렇게 보고 있어요. 서로 보니까 상당히 사람들 배합을 잘했습니다. 각자 서로 다른 의견을 제시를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마누스 이건 끝났습니다. 코딩 시대 끝났어요. 그냥 학교에서 뭐 파이썬 배우고 C 언어 배우고 이런 것들 할 필요 없어요. 코딩 끝났으면 이제 뭘 배우느냐? 디자인을 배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설계. 무엇을 코딩할 것인지, 무엇을 코딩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돼. 근데 이 능력은 코딩으로서 길러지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다방면으로 풍부한 지식과 경험과 뭐 이런 게 있어야, 연륜이 있어야지 가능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박학다식한 어떤 인재, 그런 인재가 필요하죠. 앞으로는 다방면으로 잘 알고 있는 경험이 풍부한 그런 인재. 그러니까 기술자의 시대는 끝난 것 같아요. 코딩의 시대는 끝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기술자의 시대, 기술자 엔지니어의 시대는 끝났다는. 여러분들도 엔지니어, 저도 엔지니어, 우리가 다 엔지니어들인데 이제 우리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그 끝났다는 걸 보여주는 게 마누스입니다. 이 마누스에 대해서도 이제 이 네 명의 의견이 달라요. 그래, 어떤 친구는 정말 대단하다, 이 친구는 혁신적이다. 그리고 이 친구가 하는 말은 딥시크만큼 혁신적인 건 아닌 것 같다. 또 이 친구는 중립. <laughs> 딱 정해졌어요. 그래, 재밌는데 제 의견은 뭐냐니까 마누스는 그 자체로도 시대의 변곡점이다. 시대의 어떤 변곡점이 왔어요. 변곡점. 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뭐냐니까 처음에 인공지능 기술이 1950년대, 60년대 열심히 연구되다가 70년대 포기 됐어요. 70년대 포기. AI 연구.
AI 연구는 70년대 포기를 했는데 70년대 초에 아마 포기했죠. 네, 초에 더 이상 AI 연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 2007년인가 아마 이 정도 됐죠. 2007년쯤 해가지고 지오프리 히긴스라는 사람이 있었죠. 지오프리. 이분이 이번에 노벨상 받았나요? 아마 받았을 겁니다. 이분이 이제 backpropagation이라는 개념을 다시 가져왔어요. Back propagation, 스펠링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물론 예전에 있던 개념이긴 합니다만은 2007년도에 이걸 AI에 적용시키면서 AI 연구가 다시 살아나게 됐죠. 40년 만에, 40년 만에 AI 연구가 다시 이제 부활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2017년인가 쯤에서 알파고가 등장하면서 또 다시 한번 큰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이것도 한 10년 만이죠. 10년 지났어. 10년 만에. 자, 그런 다음에 또 다시 2020년 2년이었나요? 좀 해가지고 아마도 대충 2022년쯤이었던 것 같은데 챗 GPT가 나오겠죠. 챗 GPT. 챗 GPT 나오면서 또다시 센세이션을 일으켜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 5년이 지났죠. 그러니까 5년쯤 지났어. 챗 GPT가 나오고 난 뒤에 그런 다음에 이제 또다시 3년쯤 됐나요? 2년, 2년 정도, 2년, 만 2년 정도 됐겠나요? 아니면 3년쯤 됐겠나? 2년이 지나서 이제 딥시크도 엄청난 변곡점입니다. 이게 왜 변곡점인지는 밑에 여기서 또 scaling law에서 언급이 돼요. 그리고 좀 있다가 2달 됐나요? 2달 만에 뭐가 나온 마누스가 나왔어. 또다시 변곡점이 일어난 상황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상당히 재밌어요. 처음에 70년대 포기했던 게 40년 만에 이 센세이셔널한 변곡점이 발생을 했고, 다시 10년 만에 알파고, 5년 만에 챗GPT, 2년 만에 딥시크, 2달 만에 마누스. 여기서 하나의 패턴이 있죠. 어떤 패턴이냐니까 다음 변곡점까지의 기간 인터벌이 엄청 짧아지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처음에 40년 걸렸던 게 다음에 10년, 다음엔 5년, 다음에 2년, 다음엔 2달 만에 혁신적인, 그야말로 어떤 기술의 향방이 확확 패턴 방향이 틀어지는 그러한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나는 어떤 인터벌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죠? 이것도 상당히 유의 깊게 볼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특이점에 가까워지고 있다. 특이점에 근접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도 이제 AI나 이런 것들 공부를 하셨으니까 지금 제가 하는 말들, 제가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누군지 다 아마 알 겁니다. 다 감이 올 거예요. 그럼 이제 마누스는 확실히 AI, 그러니까 지금까지 마누스의 의미는 뭐냐니까 그동안 이론으로만 어떤 빛을 발하던 영역을 실생활로 가져온, 실생활로 가져온 최초의 기술. 딥시크까지도 딥시크가 대단하다는 걸 다 알고 있지만은 정말 대단한 엔지니어들의 천재적인 작품이죠. 그건 알고 있지만은 그게 우리 일상생활, 우리 피부에 와닿진 않았잖아요. 그런데 마누스는 우리 피부에 와닿죠. 그죠? 그런 지금 이제 마누스 강좌 준비하고 있는데 이 강의 보시면 여러분 정말 놀랄 겁니다. 정말 정말 놀랄 정도로 훌륭해요. 자, 두 번째는 vibe coding 얘기인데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제 카파치라든가 기존의 개발자들 중에서 named, 전 세계의 이름만 들먹이면 누구나 알만한 대단한 top class의 개발자들, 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 개발자의 시대는 끝이다. <laughs> 그죠? 개발자의 시대는 끝이고, 다음에 누구의 이제 어떤 시대냐니까 AI 에이전트의 시대가 온 거죠. AI 에이전트의 시대. 시대. AI 에이전트의 시대는 어떤 시대냐니까 그러니까 인문학적인 시대가, 인문학적 시대가 도래. 인문학적 시대라 그러면 좀 추상적이긴 한데, 그러니까 무엇을 어떻게 왜 할 것인지를 결정하면은 그것을 무엇을 왜 할 것인지를 결정하면은, 그러면은 나머지는 시스템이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는 시스템이 알아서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시대가 온 겁니다. 다음 scaling law 개념도 있는데 이것도 제가 어저께 얘기했었죠. 한번 얘기했었는데 이것도 IBM하고도 비슷한 얘기입니다만 구글이나 애플이나 등 마이크로소프트의 뭐 구글, MS, 애플 이 친구들의 장래가 밝지 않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구글이나 MS 장래가 밝지 않은 이유가 뭐냐니까 이 친구들 아마존이나 혹은 테슬라의 그록이나 다 천문학적인 어떤 투자를 했죠. 천문학적 투자. 즉 투자를 했는데 이 천문학적 투자를 무의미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무의미하게 만든 누군가가 나타난, 누군가가 등장. 그 누군가가 누구냐니까 바로 중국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천문학적인 투자를 할 필요가 없었구나라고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은 이 금액, 그동안 투자했던 그 수십조의 돈, 수백조죠. 수백조의 돈은 어떻게 되느냐? 의미 없게 공중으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공중으로 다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500조를 투자했다. 그러면은 100조의 가치만 남고 400조의 가치는 공중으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이거 매몰 비용이라고 그러죠. 그게 scaling law 그 얘기예요. 네, 퍼플렉시티에서 AI 폰 했는데 앞으로의 폰은 이 친구들 중에서도 직접적으로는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만은 비슷한 얘기는 했는데 뭐 정확하게 얘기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친구들도 거기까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장담하길래 장담하는 거는 뭐냐니까 여러분들이 grok.com 들어보시면은 요런 게 있어요. Grok.com. 예, grok.com 들어오면은 요렇게, 자, 안녕하세요 피터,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알고 싶은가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적으면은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빠르게 얘기를 해줍니다. 써보시기 바랍니다. 다 무료예요. 아니면 딥시크 들어도 딥시크 지금 이제 들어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들어왔네요. Start now. 계속 안 되네. 그죠? 구글에서 들어가 볼까요? 예, 확인 성공했습니다. 초기 화면이 뜨는지 보겠습니다. 떴네요. When you open 날짜 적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이제 딥시크 이렇게 화면이 하나 중간에 화면이 딱 나타나요. 깔끔하게. 오픈 AI도 그렇고 그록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화면 요런 화면이 하나 딱 있죠. 그죠? 앞으로의 휴대폰 화면, 스마트폰의 화면은 요거 하나만 있을 겁니다. 앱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앱이 필요하지 않죠. 그리고 컴퓨터 화면도, 앞으로의 컴퓨터 화면도 요것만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화면만 뜨는 거죠. 컴퓨터를 켜면. 그죠? 스마트폰을 켜더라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니까 보통 이제 스마트폰 하면 어떻게 되나요? 스마트폰 이퀄 앱이잖아요. 앱. 앱의 시대잖아요. 앱이고 터치 스크린이고 그리고 그다음에 또 각종 뭐 신원 인증, 인증 모듈, 지문 인증이나 뭐 이런 것이 스마트폰인데 앞으로는 그냥 입력창 하나만 달라. 입력창 하나.
있는 형태로 변할 것이다. 이게 언제냐면 이것도 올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애플의 미래가, 애플이나 MS나 구글의 미래가 딱히 밝다고 볼 수 없는 이유가 이 친구들은 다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를 하던 구글의 안드로이드든 애플의 iOS든 운영체제, 스마트폰, OS, 스마트폰을 대표하는 몇 가지라고 하면은 이제 OS, iOS든 안드로이드든 혹은 앱, 각종 앱들, 뭐 지도 앱도 있고 내비게이션도 있고 뭐 은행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스마트폰을 켜면은 보통 앱들이 20개, 30개씩 깔려 있잖아요. 그죠? 그런 앱들이 다 필요 없는 시대가 옵니다. 그냥 입력창 하나만 있습니다. 어떤 입력창이냐니까 Manus와 같은 입력창 하나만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냥 Manus 들어갔을 때 그냥 간단하게 아쉽게도 Try Manus 이게 아직까지 안 되고 있어요. 나중에 다음 달쯤이면은 Manus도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요거만 있으면 돼. 요거만 있으면 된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어떤 IT 업체들은 이제 어쩌면은 그 수명이 이제 다 끝났다는 거죠. 그죠? 자, 요게 이 친구들이 하던 얘기에 제가 하는 얘기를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코딩을 배울 필요가 없는 시대가 도래했다. 그럼 우리는 코딩을 배울 필요 없는데 그러면은 n8n이라든가 Manus 강좌를 제가 준비하고 있잖아요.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그걸 왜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그건 코딩이 아니에요. <laughs> 코딩이 아니라 Manus라든가 Manus 강좌 지금 하고 있는 거랑 혹은 n8n 이 강좌들은 코딩 강좌가 아니라 AI 에이전트에게 코딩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에이전트에게 코딩을 시키는 방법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하는 거예요. 코딩을 시키는 방법은 뭐냐? 말만 하면 되지 않느냐? 말만 하면 된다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뭐냐니까 대한민국 사람들 4천만 명, 5천만 명 중에서 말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의 비율은 제가 보기에는 1% 미만입니다. <laughs> 무슨 그런 헛소리 같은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헛소리 하는 것처럼 들리겠지만은 5천만 인구 중에서 말을 제대로 하는 사람은 1% 안팎. 이 1% 안팎 중에서 다시 컴퓨터에게 일을 제대로 시킬 수 있는 사람에게 일을 제대로 시킬 수 있는 말, 그죠? 말을 할 수 있는 사람.
사람. 그냥 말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주고받는 말이 아니라 컴퓨터에게 일을 시킬 수 있는, 일을 시킬 수 있도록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다시 1%의 제가 보기에 1% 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따라서 0.01% 밖에 없다는 거죠. 사람은 전체 인구 중에서 많아야 0.01%. 0.01%가 되려면은 뭘 해야 되느냐니까 지금 제가 진행하는 마누스 강좌를 <laughs> 들으면 돼요. 그러면은 컴퓨터에게 어떻게 일을 시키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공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예, 지금 보면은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누스한테 도시를 설계하는 것을 지금 시키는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도시, 예를 들어서 도시를 하나 건설을 하고 싶다. 그죠? 내가 도시를 건설하려고 하는 거예요. 새로운 신도시를 건설하고 싶다. 건설하도록 이제 마누스에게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누스한테, 마누스든 누구든 AI 에이전트에게 설계를 맡겨야 되겠죠. 설계 마치고, 그리고 관련 시스템, 여러 가지 시스템을 코딩하도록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도시도 설계하고, 그리고 도시의 건설 및 운영과 관련된 각종 시스템을 코딩하도록 지시를 해야 되는데, 요걸 할 수 있으려면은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0.01% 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가 되시나요? <laughs> 이걸 하려면은 여기 0.01%에 들어가야 돼요. 자, 그 얘기. 그러니까 이제 코딩을 배울 수 없는 시대가 되긴 했습니다만은 또 다른 걸 배워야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다른 걸 배운다는 것은 어떻게 하면은 컴퓨터에게 가장 컴퓨터가 잘 알아듣게끔 일을 시킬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일을 시킬 수 있느냐라는 거죠. 말 나온 김에 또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면은 이제 2025년은 천지가 개벽하는 한 해, 천지 개벽의 해가 될 거예요. 제가 이런 한 해가 될 거라고 아마 올 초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랬습니다. 올해는 천지 개벽의 해가 되고, 우리한테 익숙한 자본주의 시스템, 자본주의 시장 경제 시스템이 아주 근본부터 새로 restructuring 되는 해가 이게 어떤 의미냐라고 하면은 우리한테 익숙한 모든 것들이 다 처음부터 새로 세팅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뭐 병원이든 학교든 관공서든 기업이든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잘 감이 오지 않을 텐데 지금은 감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특히 이 manus 강좌, n8n 강좌도 굉장히 재밌습니다만은 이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재밌습니다만은 n8n 강좌보다도 이 manus 강좌가 더 재밌을 거예요. 이 강좌를 들어보시면 아, 올 한 해는 우리한테 익숙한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뭔가가 새로 만들어지는 한 해가 되겠구나 하는 감이 올 겁니다.